안녕하세요, 도수왕입니다. 허리 아프신 분들 이거 많이 경험하셨을 거예요. 자는 동안에 허리가 아프거나 일어나자마자 허리가 뻐근하고 불편한 경우 있으시죠? 심지어 허리가 안 아프던 사람도 마음대로 막 일어나면 허리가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. 오늘 알려드리는 영상을 보시고 제대로 배워서 실생활에 꼭 써먹어 보세요. 오늘 제가 좀 속성 가해처럼 알려드렸는데요. 고질적으로 허리 불편하신 분들이라면 이 방법을 까먹지 마시고 아침마다 꼭 사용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허리는 너무 고생을 많이 했고 아픈 곳이 많지만 그래도 오랫동안 써먹어야 되니까요. 건강하게 오래 쓰려면 함부로 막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. 대부분의 통증은 평소 무의식적인 생활습관에 숨어있는 경우가 아주 많거든요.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 때까지 행복하시고 아프지 마세요.